혹시 공덕동 들어보셨어요?
아, 그럼요.
마포.
네네네.
예, 상가의 감정가가 오억이 아니고 오십일억이에요.
너무 비싸요, 대표님, 근데. 제가 어떻게 해요, 저거를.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이 얼마 있어야 될까요, 대략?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난 아파트에 이어서 오랜만에 다시 또 만나뵙습니다.
예, 그렇죠.
오늘은 어디를 보게 되나요?
또 만날 때마다 항상 옷이 똑같은데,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유니폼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이상하게 또 머리카락도 안 길어. 항상 자르고 오나?
대표님, 오늘 어디 가요? <laughs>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앞선 아파트형 공장 주거용의 대표주제 아파트 이외에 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입찰을 선호하시는 구분상가입니다.
네. 음.
구분상가인데 좀 금액은 좀 높아요. 근데 높아도 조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낙찰가 산정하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제가 샘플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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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건 번호 이공일 타경 오공팔일팔 서울 서부지방법원. 이 상가 옆에서 도보로 오 분 떨어진 곳 바로 이 물건 보시고 좌, 좌회전 하시면 법원이 있습니다.
음, 네.
서부지방법원이 있고요. 매각기일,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입니다. 자, 덧붙여서 경매 오 개는 뭐냐? 부동산 경매 물건을 핸들링, 관리하시는 여러 개가 있거든요.
네.
예, 이 일을 맡아서 하시면 경매 오 개. 궁금한 거 있으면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입찰하기 전에도 상관없고요. 낙찰 이후에도 이해관계자로서 연락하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 마포 에스케이 허브 블루. 어, 상당히 길죠. 너 어디 살아? 어, 나 아현동 칠삼칠 마포 에스케이 허브 블루에 살잖아.
<laughs>
절대 어머님 어르신이 찾아올 수 없는. 요즘 아파트명도 되게 길어요.
네.
미사, 강변 어쩌고 저쩌고 저도 못 찾아. 음, 일부러 그런 건가?
네, 서울에 있는 상가.
아, 서울에 있는 상가인데 지층입니다.
음, 지하.
지하 좋아하세요?
조금 그, 고민이 되지만, <laughs> 아니, 뭐 상가는 지하에 있어도 뭐 크게 상관이 없는 업종들이 많으니까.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하 하시라면 하시겠어요? 보통, 예, 그렇지. 입찰하신 분들이 우리가 이제 추천 물건을 해드리는 고객이 있다. 오늘 그러면, 어, 회원님, 지하에 기가 막힌 게 있으면은 목소리 톤이 다운돼요.
네. 음.
에? 지하요?
음.
하, 보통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하인데 심지어 이 상가의 감정가가 오억이 아니고 오십일억이에요.
너무 비싸요, 대표님, 근데. 제가 어떻게 해요, 저거를.
그러니까. 그럼 이제 퀴즈를 하나 내드릴게요.
네.
뭐 대출을 활용한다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이 얼마 있어야 될까요, 대략?
네. 이건 제가 접근하기 너무 어려워서 감이 안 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금이 이제 조금 있는 분들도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하의 핸디캡을 충분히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지하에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입지도 쓰레기에다가 감정가는 오십일억인데 대출도 안 나왔는데 이거를 현장 조사를 간다?
음.
우리 피디님 두 분이 가셔서 카메라로 머리를 찍을 수도 있어요. 야, 이 미친놈아.
<laughs> 네.
자, 용도는 상가 점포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채권자 채무자는 뭐 그렇고, 매각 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대부분 경매 입찰하면 토지하고 건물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경매 물건 보다 보면 토지만 경매 나온 경우도 있고 건물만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자, 대지권을 보시면 이사구 점 삼팔 환산하면 약 칠십오 평이고요.
네.
전용 면적이 사백사십오 평이에요. 그런데 보너스로 한 오십 평을 또 쓸 수 있어요.
음.
가능해요, 그게? 관리비는 이 전용 부분만큼만 내면 되는데, 그렇죠.
그럼 오백 평이라는 소리예요?
그 이상도 쓸 수 있어요. 자, 자, 대장용도 보시면 체력 단련장인데요.
어.
비 일공일오부터 비 일일공오입니다.
네.
지하를 통으로 다 쓰고 있어요.
네네.
지금 채무자 겸 소유자가 지하의 모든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자, 입지를 한번 볼게요. 혹시 공덕동 들어보셨어요?
아, 그럼요.
마포.
네네네.
예. 마포가 hot place인가요? 아니면은 low place인가요?
어, 핫플레이스 아닌가요?
마포. 그렇죠. 와이지가 여기다 이제 상수동에 꽈리를 틀고 있고 합정역, 홍대 있고 한데, 이 공덕역 같은 경우는 여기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이야.
경의중앙역도 있고 공항으로 직행할 수도 있고 육 호선, 오 호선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이 물건지는 여기 애오개역이에요.
네. 음.
여기 좀 애호박도 아니고 애오개역 있는데, 옆에 보시면 공덕자이 아파트 상당히 고가 아파트 있고요. 옆에도 래미안 아파트 있고, 더 중요한 거는 이 대로변이 다 업무시설이에요.
음. 네. 네네.
업무시설 되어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서부 검찰청과 법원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헬스 다닐 사람이 많네.
직장인들이 헬스장이나 이 피트니스를 이용할 수 있는 배후 수요도 있지만 바로 옆에 또 대단지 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어, 직장인뿐만 아니라 바로 이, 이, 이 입주민들도 와서 운동을 할 수 있다.
네네네. 음. 아우, 굉장하네요.
아, 여기 운동 안 하면 어떻게 하지? 요즘에 운동 많이 하시나요?
요즘 코로나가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이제 다시 시작하지 않을까요?
예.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헬스장을 다닌 지 일 년 됐는데 주위에서 물어봐요.
네.
진짜 일 년 동안 한, 운동을 한 몸이 맞냐? 어? 어깨가 넓어지고 얼굴이 작아져야 되는데 얼굴이 더 커진다. 저는 제 만족이니까 아, 일 년째 이거 드는 게 안 늘어, 안 늘어. 오십 견이 와가지고. 또 운동하는 게 어디예요, 제 나이에. 입지로 볼 땐 너무 좋은 게요.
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어, 상당히 가깝습니다.
일, 일단 진짜 가까워 보여요. 예, 예,
대로변에 있고 주위에는 업무시설이 혼재되어 있고 마포경찰서, 법원 뭐 등등이 있다 보니까, 아, 그럼요.
예. 심지어 오백 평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이 큰 건물 지하를 다 쓰고 있습니다. 자, 사진 한번 볼게요. 이, 호별 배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법원에서 제공한 사진은 어, 주위 환경 보시면 이렇게 광로에 접하고 있고요. 주위에 있는 업무시설이 아파, 그, 이 건물들이 다 높아요.
오.
인구 밀도가 상당히 높고 지하에 있고 여기 오피스텔이 또 이십 층까지 있어요.
음.
이 지하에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인구들만 살짝 와도요, 회원권 끊는데 상당히 좋다라는 거.
이야. 음.
주위에도 배후 수요가 있지만 일 층 입구가 이렇게 돼 있어요. 헬스, 골프, 복싱 어마어마하게 크니까. 그 다음에 지하 다 있죠.
와, 골프까지?
오백 평이니까 전용이 거의 이렇게 법원에서 제공한 사진.
와.
그 다음에 이제 복합 건물이다 보니까 주차도 상당히 좋다라는 부분 되어 있습니다.
이야.
호시, 호별 배치도 이렇게 보시면요, 일 호부터 십일 호까지 아까 있다고 말 전체를 다 쓰고 있습니다. 자, 확대를 좀 해보면요, 여기가 복도예요.
음. 네.
공용 복도.
네.
쓰면 돼요, 안 돼요?
되죠?
원래는 안 되죠. 공용 복도니까.
아, 그런 건가요?
근데 주인이 여기를 다 소유하고 있으니까 공용 복도를 써도 되는 거죠.
혼자 독점하는 거네요?
예, 독점하는 거지. 지금 여기 데스크가요, 원래 복도예요, 복도.
아.
이게 만약에 뭐 지상층의 구분 호실이야.
아.
내가 백일 호를 쓰고 있는데 복도에다가 막 짐을 갖다 놔.
응.
그럼 다 다른 상가 임차인들이 난리가 나겠죠.
오.
지하를 다 쓰다 보니까 이 공용 복도 부분에 대한 것도 공짜로 쓸 수 있고, 재산세도 산정한데 관리비도 산정한데, 예, 그런 거를 좀 인지하시면 되고요.
음. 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권리분석 간단히 하고 이제 현장을 가도록 할게요.
네. 네.
지하 백일 호부터 백십일 호까지 돼 있고, 토탈에서 공부상으로는 한 사백오십 평 정도 되고, 실제로 가보면은, 음, 몇십 평 정도를 보너스를 쓸 수 있다.
음.
낙찰 후 인수사항이 있는지, 예, 복합 건물이다 보니까 건물 등기만 있는데, 근저당, 근저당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일 소멸 기준 이후로 이 밑에 되게 복잡하잖아요. 모두 소멸되고 위에는 뭐 인수할 게 없죠. 그 매매에 대한 히스토리만 있는 것 뿐이니까. 자, 이건 이천육 년에 지어졌고요. 낙찰 후 인수사항이, 아, 이거는 예, 임차인이 있어요. 보이시죠?
아, 네네네네.
뭐라고 써 있습니까? 대항력이 없어요.
네.
대항력이 없다라는 거는 아까 거-, 말소 기준 권리, 근저당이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일인데 빚이 있는 걸 알고 사업자 등록을 했어요.
네.
후순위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은 여기 계신 임차인의 보증금 삼억을 다 받기는 힘들어요.
아. 음. 음. 아, 저 근데 궁금한 게 만약에 이게 열한 개까지 구분 등기가 되어 있잖아요.
예, 돼 있죠.
근데 이 사람이 안 한다고 나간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여기를 다시 이렇게 부- 분리가 되어 있는 걸 다, 어, 터 있는 거를 다시 이렇게 세워야 되나요?
원래는 이게 백십일 호가 원도면을 보면은 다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네네네.
호실별로.
근데 이제 이거는 내가 통으로 다 취득하는 거니까 그 상태에서 개방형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그냥.
아니면은 내가 쪼개서 임대를 놓겠다 하면은 이제 원상복구 개념으로 뭐 백칠 호는 이렇게 다 원도면대로 해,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음. 음. 해줘야 되는 거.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좀 예리한 게, 어, 지금 법원에서 신고된 거 잠깐 말씀드리면 임차인이 이천십구 년에 여기 사업자 등록을 했는데 보증금 삼억에 이천오백이에요.
아. 네. 네. 네네.
임대 수익률로 보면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아.
근데 우리가 현장 가서 봐야 될 게, 봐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매머드급 시설과 그 다음에 평수를 자랑하는 데가 이 라인에서는 거의 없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 시설을 포기하고 나갔을 때 이제 멘붕이 오는 거죠. 이게 비어있을 때 어떻게 임차인을 구성할 건지, 대출을 활용했으면 은행이자 장난 아닐 텐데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면서 현장 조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포인트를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지금 영업 활동을 하는 이 관계자 만나서 반드시 인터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아. 네.
내부 시설물을 봐야 돼요.
아.
시설물이 짱짱해. 그리고 영업이 잘 돼서 사람들이 막 골프를 치고 있고 운동을 하고 있어.
네.
그러면은 좀 긍정적인 신호인데, 아예 문 닫아놓고 뭐 집기도 막, 뭐 운동기구도 다 빠져 있고 이런 상태는 상당히 심각한 거죠.
음. 음.
정상적인 영업활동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가 이 물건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음.
내가 직접 사용할 거 아니라고 하면, 임대 수익을 누릴 거라고 하면은 안에 가서 꼼꼼히 기기 기구까지 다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네. 아, 계속 할 건지.
그렇죠. 그게 핵심 포인트죠.
음, 음.
어, 그게 가장 이게 승패를 좌우하는 거고, 두 번째는 어, 관리실뿐만 아니라 해당 부동산을 가서 이 감정가가 오십일억에서 어, 유찰돼서 사십일억이 됐는데 적정한 감정가인지, 그리고 법원에 신고된 보증금이 삼억이고 월세가 이천오백인데 진짜 그렇게 받을 수 있는지, 그거를 포인트를 잡고 현장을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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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입지는 뭐 깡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과연 만약에 영업을 하는데 우리가 갔을 때 무고적으로
아, 그것도 걱정되네요.
삼억을 지금 권리상 날리는 건데 가서 막 웃으면서 오셨어요? 아우 예. 그게 좀, 좀 걱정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 현장 가서 대표님이 해결해 주시겠죠?
음.
<laughs>
만약에 이 사람들이 나가라고 할 걸 대비해서 제가 이 영상 끝나고 미리 가서 회원권을 끊고 살짝 꼬셔야, 아, 회원권을 끊어야 되나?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현장 다녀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란할 때 이렇게 와서 죄송합니다.
예를 들어서 안 한다 그러면은 직장을 잃게 되는 거잖아요.
음.
사실은. 나가라고 하면은 큰 벌 받을 거예요.
관리실 들어가야 돼. 한 명만 오세요.
네네네.
지금 마찰이 있어가지고.
네네네. 그,